거액의 지자체 예산이 투입된 체육시설을 특정 동호회가 마치 전용 구장처럼 사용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에서 일어난 일인데 이 관리 감독을 해야 할 행정기관은 자신들이 관리할 대상이 아니라면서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조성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원주의 한 다목적 구장. 작년 말 강원도와 원주시 예산 십삼억 원을 들여 지붕을 덮고 자동 여닫기가 가능한 가림막도 설치했습니다. 인근의 다른 다목적 구장 두 곳에도 오억 원을 투입해 새롭게 고쳤습니다. 그런데 이 체육시설을 언제부터인가 특정 족구 동호회가 사실상 독점해 사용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구는 족구 동호회가 아예 자물쇠로 잠궈놨고 족구회원 모집 현수막도 걸어놨습니다. 또 만약 시설을 훼손하면 그 피해 비용을 원주시가 아닌 족구회가 청구한다는 황당한 경고문도 붙여놨습니다.
여기서 딱 일반 다른 사람들이 족구는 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비밀번호 잠겨 있잖아요. 지정일 거예요 아마. 걔는 그 사람들한테 허락을 맡아야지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원주시가 설치한 시설관리용 컨테이너를 살펴봤습니다. 족구동호회 명패가 걸려있고 에어컨과 냉장고에다 가스통도 설치돼 있는데 주변엔 타고 남은 숯 등 고기를 구워 먹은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모든 마을 체육시설은 관리비를 원주시가 부담하고 있는데요. 전기 설비가 많은 이곳 다목적 구장은 다른 시설에 비해 다섯 배 이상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주시청은 자신들이 관리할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일단 뭐 운영 관리에 대한 부분은 읍면동에서 하라 이렇게 조례가 되어 있거든요.
관리 책임이 있는 행정복지센터는 한술 더 뜹니다. 올해 초 갑자기 족구 외에 다른 운동은 부상 위험이 크거나 시설 훼손 우려가 있어 제한한다는 공고를 냈던 것입니다.
안에서 사용을 하다가 시설물 관리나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신청을 받아놓기 위해서 공고문이 나갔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자체의 방조 속에 시민 모두를 위한 체육시설을 특정 족구회가 독점하는 거나 다름없다는 따가운 시선 속에 주민센터 측은 취재가 계속되자 해당 족구회 측에 자물쇠를 없애고 현수막도 치우라고 통보했다고 알려왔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